자, 영태가 집에서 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도서관을 자전거를 타고 십이 킬로미터, 시속 십이 킬로미터로 출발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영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자, 처음에 자전거를 타고 십이 킬로미터 출발하였다가 그리고 도중에 자전거 고장난 어떤 지점에서 고장났겠죠. 자, 여기 지점에서 여기 지점까지 고장이 나서 여기서부터는 뭐를 타고 간 거야? 자전거. 얼마? 십이 킬로미터 per 시간으로 간 거죠. 그리고 고장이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뭘 타고, 뭐 어떻게 갔어? 걸어서 시속 얼마로? 삼 킬로미터로. 여기는, 어, 걸어서, 걸어서 삼 킬로미터 per 시간으로 갔더니 총 한 시간이 걸렸다. 자, 그러면 자전거를 타고 한 거리, 여기를 얼마만큼이냐면 x 킬로미터라고 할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까지 y 킬로미터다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x 더하기 y는 총 몇 킬로미터야? 육 킬로미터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지금 그래서 여기는 육 킬로미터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여기가. 자, 육 킬로미터고. 자, 그러면 우리가 총 한 시간이 걸렸다. 우리 거속시에서 이렇게 거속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예요. 뭐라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어, 속, 그러면 자전거를 타고 간 시간, 자전거를 타고 간 시간 더하기, 어, 걸어간 시간을 더해주면은 몇 시간이 걸렸대? 총 몇 시간? 한 시간이 걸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한 시간이 걸렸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속력분의 거리니까 속력이 얼마였어요? 여기 십이분의 x가 될 거고, 걸어간 시간은, 어, 삼분의 y가 되겠죠. 걸어간 시간은 삼분의 y가 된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 값이 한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얼마를 곱할까요? 십이를 곱해서 정리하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십이를 곱하고 십이를 곱하고 십이를 곱하면 x, 삼, 사, y, 그 다음에 십이가 될 거고, 어, x 더하기 y는 육이 된다. 이 두 식을 빼주면, 어, 삼 와이가 될 거고 육이 되겠다. Y는 얼마가 된다? Y는 이가 된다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y가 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x는 얼마가 돼야 돼? X는 사가 된다. 그래서 걸어간 시간 이 값을 구하는 거죠, 지금. 그치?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y 값, 그래서, 어, y 값은 뭐예요? 여기서 이 킬로미터를 걸어간 거예요. 뭐라고? 여기서 y 값을 구한 값은, 여기서 y 값을 구한 값은 이 킬로미터를 걸어간 거예요. 그쵸? 우리가 이 킬로미터를 걸어갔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무슨 값을 구해달라고 하는 거야? 걸어간 시간이에요. 우리가 거속시니까 시간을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어, 걸어간 시간을 구하려면 속력분의 거리를 해주면 되겠죠, 지금. 그래서 그거 값을 끝까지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 y값, 자, 걸어간 시간, 시간은 뭐라고? 속력분의 거리. 걸어간 속력은 얼마였어? 삼이었죠. 삼분의 어, y값은 얼마였어? 이가 된다고요. y가 이, 여기 y값이 이, 삼분의 이 시간이 됩니다. 자, 삼분의 이 시간이니까 얘를 뭘로 고쳐야 돼? 분으로 고쳐야 돼요. 삼분의 이 시간. 그러면 육십을 곱하면 되겠죠. 삼분의 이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 육십을 곱하면 어, 삼, 이, 육. 그래서 사십 분이 걸린다. 우리가 시간으로 따-, 이제 분으로 고치면요. 삼분의 이 시간을 분으로 고쳐주면 사십 분이다.